견과류 효능 및 견과류 부작용을 탐구하겠습니다. 이 문서를 읽으시면 견과류 효능 및 견과류 부작용을 이해하시게 될 겁니다. 견과류는 견고한 열매 종류를 말하는 것으로 딱딱한 껍데기와 마른 껍질 속에 씨앗 속살만 들어가 있는 열매 혹은 씨앗 등을 일컫는 말입니다. 대표적인 견과류에는 땅콩, 마카다미아, 브라질너트, 아몬드, 잣, 캐슈너트, 카카오 닙스, 피스타치오, 피칸, 호두, 해바라기씨 등이 있습니다. 견과류 보관법으로는 별다른 생각 없이 상온에서 보관하는 경우 곰팡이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밀폐형 봉지를 이용해 공기와의 접촉을 최대한 차단하고 냉동 보관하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이번 포스팅에서는 이런 특징이 있는 견과류의 효능에는 어떤 것들이 있으며 부작용은 없는 것인지에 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심장 건강. 비타민 E를 많이 함유하고 있는 견과류는 심장 건강에 좋아 관련한 증상에 도움을 줄 수도 있답니다. 심장 건강에 관련한 걱정을 가지고 계신 경우에 견과류를 한번 섭취하면 좋겠습니다. 불면증. 마그네슘을 풍부하게 포함하는 견과류는 불면증과 관련해 도움을 줄 수 있답니다. 불면증에 관련한 걱정이 있으시다면 견과류를 섭취하는 건 어떨까요? 감기 예방. 견과류는 아연을 다량 함유하고 있는 대표적인 음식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다, 다. 감기 예방에 관련한 걱정이 있으시다면 견과류를 한번 드셔보시는 건 어떨까요? 관절 건강. 오메가쓰리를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는 견과류는 관절 건강과 관련해 좋은 영향을 주어 관련 증상에 좋을 수도 있는 대표적인 영양성분입니다. 관절 건강에 관심을 가지고 계시면 견과류를 추천하고 있다고 합니다. 눈 건강. 견과류에 함유되어 있는 매우 풍부한 비타민 A, 오메가삼 등의 영양소는 눈 건강과 관련해 도움을 줄 수 있다는 성분이랍니다. 눈 건강과 관련해 관심이 높으시다면 견과류의 섭취를 권장하고 있다고 합니다. 의장 건강. 견과류는 비타민 A 성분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의장 건강에 관련한 걱정이 있으신 경우에 견과류를 한번 드셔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치매 예방. 엽산을 많이 함유하고 있는 견과류는 치매 예방에 좋을 수 있답니다. 치매 예방에 관심이 있으시면 견과류를 추천하고 있습니다. 우울증 예방. 엽산을 다량 포함하고 있는 견과류는 우울증 예방에 도움을 줄 수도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우울증 예방에 관련한 걱정이 있으시다면 견과류를 드셔보시는 건 어떨까요? 혈액 건강. 견과류는 철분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혈액 건강과 관련해 관심이 많으신 분들이라면 견과류를 섭취하는 것을 권장하고 있다고 합니다. 항산화 효과. 마그네슘을 다량 함유하고 있는 견과류는 항산화 효과와 관련해 좋은 영향을 주어 관련한 증상에 도움을 줄 수 있다고 합니다. 항산화 효과와 관련해 관심이 높으시면 견과류를 섭취하는 것을 추천하고 있습니다. 정신 건강. 견과류에 포함되어 있는 다량의 오메가삼, 비타민 B, 마그네슘 같은 영양성분은 정신 건강에 도움이 될 수 있다고 합니다. 정신 건강에 관심이 높으신 분들이라면 견과류를 추천하고 있습니다. 피부 건강. 견과류에는 아연, 비타민 A, 비타민 E, 철분을 비롯해 풍부한 성분들이 있습니다. 이러한 물질들은 피부 건강과 관련해 좋을 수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피부 건강과 관련해 관심이 있으시다면 견과류를 섭취하는 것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신장 건강. 견과류에는 엽산을 포함해 많은 좋은 물질들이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엽산 같은 영양분은 신장 건강과 관련해 좋을 수 있다는 성분이랍니다. 신장 건강에 관련한 걱정이 많으시다면 견과류를 한번 섭취하면 좋겠습니다. 뼈 건강. 견과류에는 칼슘, 아연을 포함하여 많은 양의 영양분이 있다고 합니다. 이러한 물질들은 뼈 건강에 좋을 수 있다고 합니다. 뼈 건강에 관련한 걱정이 많으신 분들이 많은데 견과류를 한번 드셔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혈압 건강. 견과류에는 엽산, 칼륨, 오메가삼, 마그네슘, 칼슘을 비롯하여 풍부한 양의 성분들이 있답니다.
칼륨과 같은 영양분은 혈압 건강과 관련해 좋아서 관련한 증상에 도움을 줄 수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혈압 건강에 관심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라면 견과류를 추천하고 있다고 합니다. 지혈 효과. 견과류가 포함하는 영양분은 지혈 효과와 관련해 도움을 줄 수 있다고 합니다. 지혈 효과에 관련한 걱정이 있으시다면 견과류를 섭취해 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면역력 강화. 비타민 E 성분을 풍부하게 함유하는 견과류는 면역력 강화에 좋은 영향을 주어 관련 증상에 좋을 수 있는 대표적인 영양성분입니다. 면역력 강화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견과류의 섭취를 권장하고 있습니다. 당뇨 예방. 비타민 B를 많이 포함하는 견과류는 당뇨 예방과 관련해 좋은 영향을 주는 특징이 있어 당뇨 예방에 좋을 수 있는 대표적인 영양성분입니다. 당뇨 예방에 관련한 걱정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있는데 견과류를 섭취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빈혈 예방. 견과류엔 철분, 엽산을 포함해 많은 성분들이 있습니다. 엽산 같은 영양소는 빈혈 예방에 좋을 수도 있는 대표적인 영양성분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빈혈 예방에 관심이 많으시다면 견과류를 섭취하는 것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근육 건강. 견과류엔 칼슘을 비롯해 다량의 영양성분이 있습니다. 이러한 물질들은 근육 건강과 관련해 좋아서 관련 증상에 도움을 줄 수도 있습니다. 근육 건강과 관련해 관심이 많으시다면 견과류를 권장하고 있습니다. 간 건강. 견과류는 비타민 B 성분을 풍부하게 포함하고 있다고 합니다. 간 건강에 관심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라면 견과류의 섭취를 추천하고 있답니다. 골다공증 예방. 견과류는 칼슘을 다량 함유하고 있는 대표적인 음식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골다공증 예방과 관련해 관심이 높으시다면 견과류를 섭취하는 것을 추천하고 있답니다. 체중 감량 효과. 과 비타민 B를 풍부하게 포함하고 있는 견과류는 체중 감량 효과에 도움이 될 수도 있다는 영양분입니다. 체중 감량 효과에 관련한 걱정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은데 견과류를 한번 섭취하는 건 어떨까요? 피로 회복. 견과류는 아연을 다량 함유하고 있는 대표적인 음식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피로 회복과 관련해 관심이 많으시면 견과류의 섭취를 추천하고 있습니다. 탈모 예방. 견과류는 아연을 다량 함유하고 있다는 대표적인 음식입니다. 탈모 예방에 관심을 가지고 계시다면 견과류의 섭취를 권장하고 있습니다. 항암 효과. 견과류에 함유되어 있는 매우 다량의 오메가삼, 셀레늄 같은 영양소는 항암 효과와 관련해 도움을 줄 수도 있다는 영양분입니다. 항암 효과에 관련한 걱정이 많으신 분들이 있는데 견과류를 드셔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노화 예방. 견과류가 포함된 매우 많은 양의 마그네슘 등의 영양소는 노화 예방과 관련해 좋아서 관련한 증상에 좋을 수도 있다고 합니다. 노화 예방에 관련한 걱정이 있으시다면 견과류를 드셔보시는 게 좋다고 합니다. 염증. 견과류가 포함된 다량의 비타민 A, 비타민 E 같은 영양성분은 염증에 좋아서 관련 증상에 도움을 줄 수도 있답니다. 염증에 관련한 걱정이 많으시다면 견과류를 드셔보시는 건 어떨까요? 정력 건강. 아연을 많이 포함하는 견과류는 정력 건강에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성분입니다. 정력 건강에 관련한 걱정이 많으시다면 견과류를 섭취하면 좋겠습니다. 뇌 건강. 견과류엔 마그네슘, 오메가삼, 아연을 비롯해 많은 영양분이 있답니다. 오메가삼와 같은 영양성분은 뇌 건강에 도움이 될 수도 있는 대표적인 성분입니다. 뇌 건강에 관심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라면 견과류를 섭취하는 것을 권장하고 있답니다. 숙취해소. 비타민 B를 다량 포함하고 있는 견과류는 숙취해소와 관련해 도움이 될 수 있는 대표적인 영양분입니다. 숙취해소에 관련한 걱정이 많으신 경우에 견과류를 한번 섭취하면 좋겠습니다. 정리. 견과류는 풍부한 비타민 비투를 함유하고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비타민 비투는 구강 내 염증 방지, 눈의 피로 완화, 세포 재생, 신진대사 원활화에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